안녕하세요, 대한모터입니다. 오늘은 무선 모터가 설치되었을 때 무선 제어기에서 조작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짧게 나눠서 간략하게 제작하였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전원이 인가되었을 때 다음과 같은 장면이 연출됩니다. 엔 공공일이라는 표시가 계속 점멸이 되는데, 여기서 엔 공공일이라는 표시는 쉽게 말해 저희 제어기의 고유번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이 제어기의 고유번호를 설정해 줄 건데요. 주의하실 점이 엔 공공일 번과 엔 공공이 번은 피해 주셔야 되는데, 공공일 번과 공공이 번은 관리자 확인용이기 때문에 공공삼 번부터 잡아주시면 됩니다. 엔 공공삼 번부터 엔 백오십 번까지 임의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단, 고유번호 중복은 피해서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고유번호 변경은 메뉴 플러스 상 혹은 하 버튼을 이용하여 설정하실 수 있고, 번호 지정 후 기역 버튼을 삼 초 정도 꾹 눌러주시면 점멸됐던 표시가 에이 공공으로 표시가 바뀌고 계속 점등 상태가 되는데, 이렇게 되면 제어기 번호 설정이 완료된 것입니다. 제어기 번호 설정이 완료되면 에이 공공이라는 표시가 보이실 겁니다. 여기서 A는 셔터 모드, 숫자 공공은 연동된 모터의 개수를 의미하는데 잠시 뒤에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때 공공이 뜨는 이유는 아직 제어기와 모터가 서로 통신이 안 된 상태를 의미하는데요. 저희는 통신을 이용하여 제어기와 모터를 연동시켜 줄 겁니다. 추가로 저희 대한모터는 연동 제어기 하나로 모터 열 개까지 연동시킬 수 있고 최대 스무 개까지 연동이 가능한데 열 개 이상의 연동이 필요하시면 저희 대한모터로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셔터와 테스트가 있는데요. 우측 상단의 선택 버튼을 눌러 모드 변경이 가능합니다. 셔터는 사용자가 버튼을 눌러 조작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셔터를 올리고 싶으면 상 버튼, 셔터를 내리고 싶으면 하 버튼, 셔터를 정지하고 싶으면 정지 버튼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테스트는 화재 시 감지기의 신호를 받고 셔터가 내려오는 것을 신호 송출 없이 자체적으로 조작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일 단 강하, 상 버튼, 이 단 강하, 하 버튼, 정지, 정지 버튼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모드를 변경하고 싶을 땐 메뉴 플러스 기억 혹은 해제 버튼을 동시에 조작하여 모드를 변경하실 수 있고, 초기 화면으로 돌아갈 때는 메뉴 플러스 선택 버튼을 같이 조작하여 초기 화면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번호 변경은 메뉴 플러스 상 혹은 하 버튼을 동시에 조작하여 변경할 수 있습니다. A. 모터 작동 기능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A는 모드를 의미하고 공일은 연동된 모터의 개수를 의미하는데요. 그러면 디스플레이에 에이 공오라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에이 공오는 제어기 하나에 모터 다섯 개를 연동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상태에서 하 버튼을 누르게 되면 다섯 개가 동시에 작동할 것입니다. 이때 개별로 작동을 원하실 때에는 A 모드에서 메뉴 플러스 상 혹은 하 버튼을 동시에 조작합니다. 그러면 디스플레이에 에이엔 공오라고 표시가 바뀌게 되는데, 여기서 N은 모터 개별 번호를 의미합니다. 에이엔 공삼으로 조작하였을 때는 삼 번 셔터만 작동하게 되고, 에이엔 공이로 조작하였을 때는 이 번 셔터만 작동하게 됩니다. B. 번호 지정 기능입니다. 제어기 고유 번호를 설정해주면 디스플레이에 에이 공공으로 표시가 되었고, 제어기와 모터가 통신이 안 된 상태라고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B 모드는 통신으로 제어기와 모터를 연동시켜주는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B 메뉴로 들어오면 번호 지정 기능이라는 음성과 함께 B 땡땡이라고 디스플레이에 표시가 됩니다. 선택 버튼을 누르면 작동되는 모터를 찾으세요 라는 음성 멘트와 함께 비 공일로 점멸합니다. 세네 번의 점멸 후 완전한 점등 상태가 되면 모터와 제어기 간의 통신이 완료되었다는 것을 뜻하는데요. 상하 버튼을 누르면서 통신하고 있는 모터를 확인합니다. 이때 셔터는 오 초 동안 자중강하로 내려오기 때문에 통신 확인이 되었으면 정지 버튼을 눌러주면서 찾는 것이 좋습니다. 작동되는 모터를 공일로 지정하고 싶으면 기억 버튼을 길게 눌러 일 번으로 지정하고, 작동되는 모터가 아닌 다른 모터를 지정하고자 할 때는 해제 버튼을 짧게 한번 누르면 다음 모터와 통신하게 됩니다.
일 번 모터 지정 후 다시 선택 버튼을 눌러 제어기에 연동된 모터의 수만큼 내용을 반복합니다. 혹여 모터 번호를 잘못 지정하였을 경우 해당 번호를 선택하고 해제 버튼을 길게 누르면 지정된 번호가 삭제됩니다. C. Limit 설정 기능입니다. 번호 지정이 완료되면 limit를 설정해야 하는데요. 상부, 하부 마찬가지로 이 위치에 limit를 설정하고 싶다 하시면 기역 플러스 상 혹은 하 버튼으로 limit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상하부 limit 설정을 했는데 조금 더 수정해서 세팅을 하고 싶다 하시면 해제 플러스 상 혹은 하 버튼으로 limit를 해제하시고 다시 limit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D. 상하 변경 기능. 간혹 하 버튼을 눌렀는데 셔터가 위로 올라간다거나 반대로 상 버튼을 눌렀는데 아래로 내려간다 했을 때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주로 역상 혹은 모터 부착 방향으로 인해 생기는 증상입니다. 예를 들어 삼 번 셔터만 모터가 좌측으로 달려서 조작이 반대로 된다 하면 디스플레이에 디 공삼 띄워주시고 기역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상하 변경이 완료됩니다. 오늘은 무선 제어기 조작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처음에는 조금 복잡해 보일 수 있으나 몇 번 조작해 보시면 편리하게 조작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나머지 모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